평상시에 옷은 어떻게 입으세요?
캐주얼이요.
네.
되게 시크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
남자친구는 있으세요?
없어요.
사귀어본 적도 없어요?
있어요.
어,
그 5, 6개월 전에
언제요? 네.
얼마 안 됐네.
남자친구가 있었는데요.
네.
단지 꾸미질 못해서 헤어지자고 그러더라고요.
자신감도 없으신데 어떻게 남자친구를 사귀셨고 그랬던 거예요?
맞아, 맞아.
우연히 잘생긴 남자를 봤는데
설마.
전화번호를 따고 만나자고 사귀자고 대시했어요.
어머. 길 가다가 막 헌팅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런 자신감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?
제가 예고를 나왔거든요. 국악을 전공을 했는데 공연도 많이 나왔거든요.
아, 예고나.
그래서 자신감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.
가끔 가다가 그런 게 나오나 봐, 막. 갑자기 용기 막 이런. <laughs> 잘생긴 남자만 보면.
혹시 예고에서도 남자들한테 대시해보거나 그런 적 있어요? 잘생긴 친구들 많죠?
네, 근데 대시는 못했어요.
왜요?
자신감,
아니, 자신감 제일 많아 보여요, 여기서.
아니, 되게 핑계 아니시죠?
꾸미려고 해보지 않았을까? 예고 친구들은 다 잘 꾸미고 그러니까.
맞아.
자신감이 없어서.
<laughs> 아니, 지금 핑계 같아요.
아니, 도대체 그 자신감은 언제 나오고 언제 없어지는 거야?
예고도 다니시고 국악도 전공하시고 했잖아요. 왠지 흔녀지수가 평소보다 낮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다른 분들보다 좀 말도 잘하시고, 내가 할 말을 없게 자꾸 만들고 있어.
저희를 기선제압했어요. <laughs>
그러면은 일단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, 실제로 만나서.
맞아.
그럼 우리 훈녀분 다 같이 불러볼게요.
네.
한결양 나와주세요.
한결양 나와주세요.